미래인 여러분들, 제가 우려했던 일이 터졌습니다. 트위치가 최대 화질을 제한한 것에 이어서 이제는 올해 십이월 십삼일부터 한국에서 다시 보기, 클립, 하이라이트 등의 생방송 시청을 제외한 모든 VOD 기능을 중단한다고 오늘 발표했습니다. 트위치 화질 제한에 대해서는 이미 많은 분들께서 알고 계시고 많은 크리에이터 분들께서 정리를 해주셨기에 설명을 생략하고 넘어가려 합니다만, 그래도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어서 아래쪽에 영상 설명과 고정 댓글에 링크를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설명을 드렸다시피 다시 보기, 클립, 하이라이트 등등 실시간 생방송을 제외한 모든 영상 서비스를 아까 말씀드렸던 이천이십이년 십이월 십삼일부로 더 이상 한국에서는 이용할 수 없게 됩니다. 그렇게 된다면 트위치 클립을 활용한 영상 도네이션이나 트위치 클립 영상 공유 등을 더 이상 할 수 없을 것이고, 저처럼 클립이나 트위치에서 자체적인 편집기를 이용해서 편집할 영상을 따왔던 스트리머들에게도 불편함이 생길 것입니다. 망사용료 때문이 아닌가라고 추측하시는 분들도 많으시던데 트위치 오피셜로는 네트워크 요금 및 시장 비용 증가와는 관련이 없다고 합니다. 다만 한국에서의 규제 기준을 충족하기 위해서라는 입장을 밝혔는데 어떠한 규제인지는 트위치 측에서 명확하게 밝히지는 않았습니다. 제가 이 영상을 만들게 된 이유이기도 합니다. 저도 트위치를 메인 플랫폼으로 방송을 하던 입장으로서 매우 당황스럽고 최고 화질만 제한할 때는 철수까지는 아닐 것 같다고 미래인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지만 이번에는 저도 트위치가 한국에서 철수를 하려고 각을 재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조금 듭니다. 일단 저는 현재로서는 모든 가능성을 다 열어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확실하게 정해지게 되면 유튜브 영상과 제 유튜브 채널 게시글, 투게더와 아프리카티비 채널 메인 공지에 남기도록 하겠습니다.